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백제의 천년고도 역사와 문화의 도시 공주시 출신 최훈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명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헌신하시는 양승조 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및 의료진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본 의원이 아직도 남아있는 친일 잔재 청산과 관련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는 3.1 운동으로 건립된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 일제의 잔재가 남아있고 친일 잔재 청산은 오랜 동안 우리들의 숙제였습니다. 특히 국민의 영웅인 충무공 이순신 장군, 윤봉길 의사, 의병장 조헌 등의 표준 영정까지 친일 행적이 역력한 화가들에 의해 그려져 우리 지역에 봉안되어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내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일제강점기 시절에 재임했던 읍장, 면장의 사진이 관공서 내 액자에 걸려 있습니다. 화면을 주목해 주십시오. 각 시군에서 조사한 자료를 취합한 후 분석한 결과 일제강점기 시절에 재임한 읍면장 중에서 부여 29명, 당진 26명, 서천 15명 등 전체 114명이 일제가 임명한 인사의 액자로 된 사진이 오늘날에도 버젓이 걸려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또한 광복 이전으로 추정되는 재임기간이 미상인 경우도 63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일부는 광복 이후에도 계속되어 임명되었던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다행히 많은 지자체에서 광복 이전 사진은 철거하기도 했지만 아직도 일부 시군에서는 특정 인사가 친일 인물로 공식 확정되지 않았다는 이유 등으로 사진이 남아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면장의 주요 역할은 주민들을 감시 통제하고 일본 제국주의 식민정책을 전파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었고 강제 공출, 전쟁에 동원하기 위한 지원병 및 위안부 모집, 우리 민족을 수탈하는 것이었습니다. 호칭이 지금과 같다고 해서 일제강점기 시절의 공무원이 대한민국의 공무원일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정통성은 임시정부에서 나오며 불법으로 지배한 일제 조선 총독부에는 있을 수 없습니다. 본 의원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진 속의 특정인 전체를 친일 인물인지 가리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정통성이 없는 불법을 저지른 일제가 임명한 사진들의 사진이 여전히 관공서에 걸려있는 것은 다른 의미로 일제강점기 시절 인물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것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숙원 과제인 친일 청산을 위한 의지가 우리 지역에서 부족한 것은 아닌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2019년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도내 산재에 있는 친일잔재를 효과적으로 청산하고 민족 정기를 확립하고자 도의에서 구성된 친일잔재 청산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선제적인 친일 청산 및 정책 방안을 제시하여 순국선열의 고귀한 뜻을 되새기며 민족 정기 확립을 목표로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충남의 독립운동 및 친일 인물을 연구하고 관련 독립운동 유적지를 보호하며 미래 세대를 위한 올바른 역사교육과 독립유공자에 대한 최고의 예우는 지속적으로 우리가 해야 하는 역사적 과제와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100년이 지난 오늘이지만 여전히 일본은 과거를 반성하지 않고 경제전쟁 선포 등 한반도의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의 친일 잔재를 지금 우리가 청산하지 못하면 위안부 망언을 하는 램지어 교수 같은 사람이 언제든지 우리를 조롱하며 비웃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 일본 정부는 이젠 끝났다라고 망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친일의 어두운 잔재를 청산하는 것이 후손과 선열들에게 해야 하는 당연한 의무이자 책무입니다. 220만 도민 모두가 순국 선열을 기억하고 제대로 된 친일 잔재를 청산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